남은 돈이 얼마죠?
45,000원.
그러면 이런 거 대여하려면 좀 더 필요하잖아요, 돈이.
더 필요하긴 하지.
약간 여행이 계획이 없던 거여가지고 이게.
우리 이거 하려고 모은, 여행하려고 모은 돈 말고 십시일반에서 모아볼까?
좀만? 조금씩?
어찌됐건 할 수는 있어야 되는데.
그렇죠.
이렇게 준비마저도 안 되니까.
각자 나눠서 7명이서 나눠서 하면 4만 원도 안 돼요.
그래.
그러니까.
그리고 저 버스킹 할 거면 할 때는 음악 할 때 정말 진짜
그러니까 음악 할 때 제대로 좋은 걸로 하고 싶어.
나도 좋은 장비로 하고 싶어.
네.
나도 버스킹 때 쓴다면 찬성이.
그러니까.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악기가 엄청 많아요.
와, 대박.
뭘 도와드릴까요?
저희가 오늘 버스킹 하려고 네, 하는데 장비를 좀 대여.
버스킹. 네.
대여도 하나요 혹시?
있을지.
예, 빌릴 수 있어요. 예, 빌릴 수 있어요.
진짜요?
장비 용량이나 이런 것들은 어떤 공간을 봐요? 버스킹은 조금 작잖아요.
밖에
저희 광안리 그 해변가에서 하려고.
해변가나 해변가나.
네.
네.
가능은 해요. 며칠이나 쓰시고?
하루요.
하루만 오늘 하루.
네. 오늘 갔다가.
네.
가능한가요 혹시?
네.
저희 혹시 실례지만 가격대가.
글쎄, 학생들인가 뭐 젊은 사람들이.
아니, 저희 서울에서 진짜.
아, 그래요?
음악 하려고.
네, 저희 10일짜리 여행을 하고 지금 부산에 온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네, 마지막.
그래서 마지막으로 공연하고 이제 내일 서울로 올라갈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장비에 따라 좀 틀리긴 틀린데 좀 고급 장비 같으면 하루에 한 10만 원, 저렴한 거는 한 5만 원.
그러면
일단
일단 봅시다.
일단 볼까요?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좋은데?
대여하면 얼마 정도?
큐브 요걸로 한 세트로 하면 한 10만 원 정도.
두 개.
두 개.
괜찮다. 혹시 그러면 지금 가지고 있는 악기 연결해서 한번 사용해봐도 되나요?
예.
아, 오케이, 좋다.
쉐이커도 있네.
좋아, 좋아.
네, 여기서 키울게. 그걸로 키우지 마.
아.
노래 한번 해볼까?
네.
불러요?
문제야 문제 온 세상 속에 똑같은 사랑 노래가 와닿지 못해 나의 맘속에 생각이 너무 많네.
어우, 괜찮을 것 같은데?
좋은데?
사장님
너무 좋은데? 나 여기 살고 싶어. 어?
그러면 이제
앰프 3개 정도 필요하죠.
네.
콘솔 믹서기가 하나 있어야 되고.
아, 그렇죠.
믹서기.
믹서가 하나 있어야죠.
말씀하신 대로 일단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전화번호 적어놓고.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희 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laughs> 잘하시는데.
네.
가자, 알겠다.
갑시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